김혜성 선수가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습니다. 칠월 이일 시카고 화이트삭스와의 경기에서 다저스는 김혜성을 구 번 타자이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시켰습니다.
Takes against it hasn't played
이는 부진한 무키 베츠 대신 중책을 맡은 것으로 팀 내 입지를 굳힐 절호의 기회입니다. 김혜성은 올 시즌 삼십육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삼팔삼, 오피에스 영 점 구육팔로 인상적인 성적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주로 벤치를 지켜야 했습니다. 하지만 최근 베츠의 심각한 타격 부진으로 인해 다시 한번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고, 이는 로버츠 감독의 신임을 되찾을 수 있는 중요한 순간입니다. 특히 유격수로 나섰을 때 타율 영 점 오오육의 기록은 오늘 경기에서 기대를 모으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. 에드먼과의 내야 호흡, 야마모토와의 수비 조합까지 모두 주목해볼 만합니다. 오늘 활약 여부에 따라 김혜성의 시즌 후반 운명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
Like this.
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아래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Lead five.